자! 백신 어지러운 거 낳자마자 이게 무슨 개고생이다롱.
다롱이 놀이가 끝날 때마다 현타가 온다면 헛기침 두 번 해주세요.
아, 그런 거 아니다롱. 그래도 열심히 벌어야 된다롱. 우리 주인님이 어제 주식이란 걸 처음으로 해봤던데 다롱. 개같이 유니티를 샀는데 개같이 사자마자 만원 떨어졌다롱.
다롱아, 너 주인님 양다리 걸아?
그래가지고 주인님 개같이 울면서 하루 종일 주식 게지만 보고 있었다롱. 불쌍한 주인님이다롱. <laughs> 주식은 공부하고 손이 거렸는데 다롱. <laughs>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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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벌벌 떨린다.
그.
아, 저, 내 손이 왜 이런다롱. 도, 도, 돈을 벌어야 된다롱. 그, 그래서 지금 지금 더 사놔야 유니티가 오를 때 더 살 수 있다롱. 빨리 빨리.
다롱아 주식 및 코인 도박 연애 이런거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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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롱. 그래도 우리 주인님한테 s&p 오백 준내 많이 사달라고 전했다다롱. 그게 본래다롱. 유니티는 진짜 얼마 안 샀다롱.
다롱아 이천이십
아니야, 얼마 안 산 게 아닌데 그래도 우리가 상황극을 열심히 하면은 유니티 주가가 조금이라도 오르지 않을까다롱.
같이 킥하지.
<laughs> 이것도 유니티로 만든 거다롱. 나 다롱이는 유니티에서 태어난 거다롱. 유니티 믿고 있다롱. 치크쇼 믿고 있다롱. 치크쇼.
아니, 누가 유니티 사래더 크크크크크크.
아, 싸발라롱. 니가 뭐야? 니가 뭘 알아 다롱. 니가 뭘 알아 다롱. 니가 뭘 알아 씨. 니가 뭘 알아 다롱. 어? 유니티 오를 거라고 다롱. 아, 아, 내가 산 게 아닌데 내가 왜 급발진했을까 다롱. 아, 미안 미안하다롱. <laughs> 아, 근데 아, 사자마자 솔직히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다롱? 그게 주식이다 애송이? 야, 그럼 미리 말해줬어야지. 야, 미리 말해줬어야지 다롱. 야, 아, 뭐 모르겠지 다롱. <laughs>
왜 코핀이 생각나지?
나는 그냥 아, 우리 우리 주인님은 그냥 적, 적금 개념으로 그냥 든 것뿐이고, 어, 어, 이거 조금 오르는 거 오히려 괜찮아.
브이알 세계 거의 다 유니티로 만드는데 이제 아바타 볼 때마다 눈물 나겠네.
오히려 감사하다롱. 가, 감사하다. 춤의 기회를 줘서 오, 오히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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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롱. 유니티 사랑해요. 대가리 깨져도 유니티, 대가리 깨져도 유니티, 대가리 팍팍, 대가리 팍팍.
유니티 언젠가 당근이야. 유니티 언젠가 같았어.
그래도 다행이다. 다롱이는 물에 뜬다 했지?
<laughs> 어이 대배, 방금 그 무슨 소리 나로? 어이 대배, 어이 방금 그 무슨 소리 나는 거다롱? 어이 무슨 소리 하는 거다롱 대배? 어이, 아, 나 재밌는 컨텐츠 그냥 브이알 끼고 주식이나 볼까 다롱? 모두 반갑다롱.
유니티 사망.
다롱 할때 다롱, 다롱 할때 다롱. 그럼 오늘의 나스닥 지수부터 알려, 알려주겠다롱. <laughs> 씨발.
브이알챗 컨텐츠 제작 대신 선물은
아! 아 그림 그냥 아 그림 아 그림 아 그림 아 대박 그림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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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롱 택 택 택.
너희들은 왜 이렇게 남의 사람 돈 얘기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거다롱? 남의 사람 돈 얘기에 뭐가 그렇게 관심이 많은 거다롱?
시지 자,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일월 오일 십구 시 현재 한강수온 십 도.
어? 따뜻할지도. 아 근데 진짜 미치겠다롱. 아 진짜 좀 좀만 더 보고 살까. 좀 이따 나중에 살고 좀 진짜 나중에라도 살고 나중에. 결과론이? 결과론 좀 믿고 싶다는데 어찌 뭐 덧나다롱? 어? 에?
키키키키 세상에 안 쓰는
에? 진짜 사자마자 십 퍼센트 떨어졌음? 응! 형 우량주를 샀음. 우량주를 그럼 알려 알려주든가 더러 알려주든가 알려주지도 않고 어떻게 우량주를 하라고 내가! 어? 아 그래도 애플은 샀다롱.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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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퀄리티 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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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퀄리티.
도망쳐 세상.
갤럭시가 최고야? 그래서 삼성도 조금 사놨다롱.
머리에서 서서 발에서 펄쩍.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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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퀄리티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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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lity. Oh yes! 내가 지금 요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지금 내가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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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내려갈 때 아직 최저점은 아니지만 요쯤에서 사가지고 어, 예, 요쯤에서 팔면은 이득인 거다롱.
다롱아 뢴트게늄님 좀 불러줘요.
아, 아, 안 그런다롱. 그렇다고 말했어 다롱. 제발 부탁이다롱. 다시는 도박 같은 거 아니야. 다시는 유니티 같은 거 하지 않을 테니까 제발. 아, 아, 아니다롱.
리니어렌진이 좋아.
뗄게요. 대가리 깨져도 유니티. 대가리 깨져도 유니티. 아유, 고맙다롱. 진짜 고맙다롱. 소중함, 소중함을 배웠다롱.
다롱아 아무래도 네 바지가 파랑색이라 떨어지나봐.
어이, 그런 씨발 존나 불쾌한 소리 하지 말다롱. 어이, 그만하다롱.
찌라시 보고 왔는데 십이 퍼센트 정도 더 떨어질 예정이라네요.
야, 그렇게 말을 하지 마. 떨어지는 얘기를 할 거면 말을 하지 말라다롱. 부탁이다롱.
아니 오늘 딜 엄청들 넣으시네 키키키으.
아니다롱. 그, 그 돈 하나하나가 나에게 유니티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돈을 주는 거다롱. 다시 한번 고맙다롱. 개같이 펴줘서. <laughs> 씨발 진짜. 아, 돈을 정말 알겠다롱. 개같이 펴줘서 고맙다롱.
다롱아, 그냥 앞으로 주식 차트 뒤집어서 보자.
어이! 그러지 말다롱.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아! 아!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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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린다라!
다롱아, 위기를 거꾸로 하면 길이야. 아무 말도 안 되니까 당장 도망쳐. 망했어.
자! 그치기! 제발 나스닥 오네가이시마스다롱.
형 그 돈이면 국밥이냐 키읔키읔.
뉴욕 뉴욕
없어서 다행이다. 요즘에 힘냈을 건가 봐.
랄랄랄랄랄랄라 다롱 뉴욕 뉴욕 다롱.
써야죠.
군적금 다 박은 건 아예 군적금은 남겨뒀다롱. 근데 그것보다 많이 넣었다롱. <laughs> 그것보다 많이 넣은 게 문제인 거지 다롱. 근데 나 가, 다른 데 그거 한 개만 박은 게 아니고 다른 것도 다 같이 박았다다롱. 그 노래 무슨 의도다롱? 그냥 의도주의적으로 해석하기 전에 빨리 뒤 빨리 답하다롱.
영차 영 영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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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원래 걱정하면 저게 잘 되는 거다롱.
영.
이제 유니티 곧 오를 일만 남았다롱.
그래도 유니티는 꾸준한 상승세만 보여줘서 이제 하락하는 일만 남았어.
아! 아!
걱정 말고 힘내. 아자아자 다롱이.
My life 아이야! 꺼내지 마, 진짜로.
최근에 점점 투디 관련 직업군 많이 데려가고 있습니다. 아마 오류.
그러니까 어 막 쓰리디 업종 거기서 거의 찐 다 유니티 막 블렌더 유니티 어? 어? 언리얼 엔진 씨발 이걸 살걸 나로 개같은 거 이걸 살걸 언리얼을 살걸 나로 내가 왜 유니티를 찾아. 아, 아, 테이크유 대가리 깨져도 유니티 언리얼은 상장 안 했다 나로. 휴 다행이다롱. <laughs> 나 토스 토스 삭제했다롱. <laughs> 한 달 뒤에 보자고 톡스. 한 달 뒤에까지 안 올랐으면은 연말에 보자고 토스. 연초에 사서 연말에 되판다. 이게 바로 나의 매매법. 다른 매매법이 다롱. <laughs>
아, 잘 가라고 노래 한 잔 불러줍시다.
야, 그 날씨가 참 좋다롱. 유니티야, 그 좋은 곳에 잘 있다 간다. 사탄 같은 새끼. 제발 조상님 오네가이시마스. 제발 외국 외국 유니티가 오르게 해주세요 다롱. 제발 부탁입니다 다롱.
아, 자리 필요하세요?
뢴트가 주식 콘텐츠랑 찰떡이네.
부탁입니다 다롱. <laughs> 그런 무서운 말 하지 말라 다롱. 난 이거 절대로 컨텐츠로 밀 생각이 절대로 없다니까 다롱. 진짜 제발 부탁이니까 다롱. 제발.
죽이 가져와.
아 그만해 이거 좀! 이거 좀 그만해 이거 좀! 이 노래 좀 그만하다! 족같다 이 노래 그만하다! 이 노래 좀 그만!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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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근육통아 존나 아프나 백신 맞아서. 아 그만하다롱 진짜 족같으니까 진짜.
저점이다 생각했더나.
<laughs> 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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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잠이 잤다가 샀다가 샀다가 떨어질게. 팔다가 팔다가
아! 아!
다시 오를게.